띠우띠띠아 티비의 띠띠입니다. 오늘은 독생물 대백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생물 대백과는 제가 깜짝 놀라서 써봤죠. 그럼 여기 있는 뱀입니다. 뱀, 뱀의 상태는 탈피, 탈피인데요. 탈피, 탈피, 탈피. 킹코브라, 인도코브라, 음, 케이프코브라, 마지막 참호뱀, 밀크스네이크인데요. 음, 어, 이것도 제가 어, 음, 뭐냐면요, 살모사, 살모사고 이게 진짜, 진짜 똑같죠. 그래? 여기에 독이 있대요. 이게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치면서 배에서 오는데, 그리고 지네. 으, 징그러워요. 네, 파리도 징그럽지 당연히. 바다뱀인데요. 바마, 바다뱀은 속도가 제일 되게 빠르고 그래요. 뭐야? 그러니까 바다뱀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참코브라 바다뱀이라고 합니다. 도마뱀이에요. 알이 이렇게 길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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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어? 으, 소리를 울고 있어요. 네. 저 약간 그, 이거 왜요? 이거 제가 안 좋아하는 벌이잖아. 오, 여왕벌, 땅벌, 여왕벌, 장수말벌! 오, 징그러워. 언제나, 하지만, 왜 이게, 이게, 어? 네? 이게 뭐예요? 그냥 안 돼요. 우와, 사마귀가 먹는다고? 고마워, 사마가. 이게 뭐예요, 이게? 거미, 아니, 개미인데요. 이게 뭐예요? 붉은 개미도! 불개미도 있다. 이렇게.
밥을 먹는다니. 계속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 청사고동. 헐. 근데 청사고둥. 청사고둥은 그 독이 많대요. 잠깐만요, 이거. 미너캣. 미너캣이래요, 미너캣. 약 칠 푼다. 똑같.
갑자기?
이 두리안이 똑같아요, 이게.
이제는 기억이 안 나.
개미조심, 개구리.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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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보십시오. 이렇게, 어, 음. 우와. 진짜, 우와. 이렇게, 지금 밤에 찍는 거라서 불이 켜졌죠. 다시 한 번. 우와. 이거 눈 맞아요, 이거? 네? 이게 하는 게 다 독이에요, 독. 응. 그래서 다 배웠죠. 잠깐만, 이거 뭐야? 오, 징그러워, 징그러워. 이거 뭐야, 이거? 멍청, 뭐야? 영원, 영원, 영원히 지킨다고 하는데, 저는 어떻게 지, 지킬지는 몰라요. 이제 여기 바다에 살는 나 오리너구리도 이게 뭐예요 이게? 이렇게 암컷, 수컷, 오리너구리. 자, 가오리! 가오리의 종류는 이렇게 있고요. 가오리가 한숨을 살려주고 이제 이게 금붕어네요. 금붕어. 청개, 청개, 청개. 이거 다음에 어 복어예요. 그죠? 이렇게 했고요. 어, 어, 팔이 나왔죠? 그럼 이제 이거예요. 말, 말미잘. 그다음에는 어, 봐봐요. 복어 나오잖아요. 네? 이게 복어예요, 바로. 보면 이렇게 까, 까지가 있습니다. 까지. 음, 물, 그리고 게, 게는 안 돼요. 문어. 문어는 먹물이.
먹물이 진짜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잡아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